안녕하세요, 농담티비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포도농사 전국에서 꼴찌했다고 분통을 터뜨렸었는데 오늘 이만큼 땄습니다. 여기 김장배추가 정식한 지 십 일째 되는 배추입니다. 지름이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거의 일주일가량 지속적으로 비가 내린다고 해서 이렇게 옆쪽에 구멍을 뚫고 복합 비료를 추비했습니다. 또한 이것은 마찬가지로 심은 지 열흘 되는 김장무입니다. 심고 나서 열흘 정도 되면 이 정도 성장을 합니다. 아마 이번 비가 그치면 비빔밥이나 간단한 국거리로 활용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는 제가 다 망했다고 말씀드렸던 가을 옥수수를 심은 곳인데 이 정도까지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여기서 꽃이 피고 옥수수 열매를 따기보다는 비료나 퇴비용으로 결국에는 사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는 땅콩밭입니다. 앞으로 한 달 정도 지나면 땅콩을 수확하게 되는데 현재 상태로는 땅속에 열매를 맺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땅콩밭도 현재는 특별한 병충해 없이 아, 이번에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뿌리가 썩는 일만 없으면 무난하게 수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는 백태를 심은 곳입니다. 오늘 현재 이 정도까지 꼬투리가 달렸습니다. 아직까지는 노린재 피해가 없어 보이는데 주기적으로 꾸준하게 방제를 해 나갈 계획입니다. 들깨밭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순치기를 하고 키를 억제한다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 이번 비와 태풍에 쓰러지지 않아서 무사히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밭둑인데 과거에는 환삼덩굴로 꽉 차 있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몇 년 동안 제가 환삼덩굴에 대해서 적절한 약제를 때에 맞춰서 제대로 줬더니 현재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신에 이렇게 나팔꽃이 빽빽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며칠 동안 제가 집중적으로 제초제하고 발아 억제제를 뿌려서 이 정도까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재미있기도 하고 좀 난감하기도 한데 환삼덩굴을 철저하게 없애는 데 주력을 했더니 그 이후에는 이렇게 나팔꽃이 또 자기들 세상을 누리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나팔꽃 없애는 방법을 집중적으로 연구해 봐야겠습니다. 여기는 꽃무릇이라고 하죠. 석산을 제가 작년에 아주 어렵게 구해서 집중적으로 심은 곳인데 아마도 이번 비가 그치고 나면 싹이 올라와서 혹시 운이 좋으면 꽃을 볼 수 있지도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알맹이가 보이는데 매일 제가 밭에 나올 때마다 싹이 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긴 비가 내린다고 해서 이렇게 늙은 호박하고 약간 덜 늙은 호박하고 따다가 하우스 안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분무기 멜빵을 교체했습니다.